세상이 죄로 물들어 땅이 부패하였다고 합니다. 부패한 땅을 물로 씻기 위해 홍수를 보냅니다. 땅이 부패하였다는 표현은 땅이 썩었다는 말이 아니라 땅 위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죄악이 너무 더러워 그 더러움이 땅에까지 물들었다는 의미입니다. 인간의 죄악상이 너무 크다는 것을 이런 의미로 표현했습니다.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는 모습은 단순히 멸망의 모습만을 말하지 않습니다. 홍수로 땅을 씻음으로 깨끗해진 이 땅의 시작도 함께 의미합니다. 방주를 심판의 모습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은 오산입니다. 왜냐하면 방주를 제작하는 팔십 년 이상의 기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외침이었습니다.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서는 방주를 하나님의 기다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즉, 방주는 구원으로의 초대입니다. 그 초대를 거부한 인간의 모습은 선지자의 외침과 같습니다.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귀를 만드신 하나님을 듣지 못합니다. 눈을 지으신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. 물로 씻어진 이 땅은 새롭게 됩니다. 이 부분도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홍수를 깨끗게 하는 세례로 표현합니다. 방주와 홍수의 사건은 구원과 심판의 대조적인 사건에 무게를 두기보다는 구원과 새 세상의 시작에 무게를 두는 것이 맞습니다. 또한 중요한 것은 노아의 구원의 계기는 순종에만 있지 않습니다. 믿음에 있습니다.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에서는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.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했고 믿음으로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. 노아의 방주는 구원의 수단이었다면 십자가는 구원의 실체입니다. 방주로 이 땅의 부패함을 피했다면 십자가로 이 땅의 부패함을 씻어버렸습니다. 홍수가 이 땅을 씻었다면 예수님의 보혈은 온 인류를 씻어주었습니다. 방주 사건이 새 인류의 시작이라면 십자가는 새 생명의 시작입니다.